공 하나 드려라. 우리 공 한 번도 안 갔다.
네.
상진이 형 서드예요.
아, 오케이.
형 좌익수로.
아, 진호.
너 이로 좌익수로 가래. 용서 이로 가래. 글러브 좀 바꿔갖고 와야 돼. 생각하지 말고 던져 그냥.
형 그냥 그 글러브로 받으려고? 아 저기 글러브 있잖아.
아, 어깨가 안 아프네 이제.
일로서 받아봐. 들고 있으면 받아봐.
용재 미안해. 글러브 하나만.
어디 글러브?
일로 거, 일로 거, 일로 거. 앞에 있는 거.
일루 글러브 주세요. 거기.
앞에 있는 거. 고마워.
빨리 해. 딴거 할 거야. 아, 어깨야. 아, 쫓아가지 말고.
공을 잡는 거 못하네.
형 글러브는 잡는 거야. 걔는 그냥 밑에는 잡는 거야. 일루.
야, 아,
에?
언제야 어울린다.
아.
어울려.
이게 어울리지.
땡기지 말고 잡는 거야. 땡기면 안 돼. 봐봐, 나도 쳐줘.
아, 아우 나이스 볼.
야, 아직도 높아.
아,
그래. 아예 이게 나.
오이.
에.
형 여기 채지 마. 일로 채지 마.
아,
진호야, 원바운드.
네.
채지 마. 일로 채지 마.
아이고.
앞으로. 어이구.
저씨.
공이 더 꺾여가지고 생각보다.
글러브를 일로는 갖고 있어야 돼.
빨라져 공이.
아, 하!
내리지 말고.
오케이. 딱 컷. 가운데로.
길게 써, 길게.
아우 나이스 볼.
형 이게 채면 안 돼.
진호야, 원바운드.
미안해.
아! 딱 앞으로 뻗어. 이렇게 잡아야 돼. 이게 딱 채면 안 돼. 일로.
오!
이거 한번 해봐.
들어가. 오우, 지금으로 잘 들어갔어.
좋아요, 좋아. 아이, 이 정도면 진짜 더 좋겠다.
앞에서
그 파워법이 이거 바운드 그 궤도에 따라서 그냥 대고 있는 거야.
보고 해야 돼, 앞에서.
대고. 오케이.
돌아와.
대고 있는 거야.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오케이. 어, 머스 오랜만에 머스 해!
아!
그래.
아!
아, 이건 안 맞냐?
머스 머스.
나이스 볼!
진호야, 여유 있으면 계속 두 손으로 흘리니까 여유 있으면.
네.
아휴.
맞습니다.
승부 맡기지 마. 바로 거기로 가는 거야.
좌익수도 바뀌었는데.
그다음 좌익수.
좌익수 오케이.
서드도 바뀌었는데.
형 이거 있어요 이거?
어.
네, 던져봐요. 그냥 가볍게 던져요, 가볍게. 그렇지.
오. 배나구에 배나구? 배나구.
국내 최고의.
어이구야 갈랐다. 야, 네가 가면 안 되지. 야, 용선이가 가야지.
야, 나인성 3루까지 간다.
정근아, 넌 뒤에 가야지.
형.
가긴 가는데 볼이 한참.
갖고 와, 들어와. 정근아, 넌 원래 일로 돌아야 돼. 일로나 홈 들어가야 돼. 서 있지 말고.
일로 이렇게 쫓아다녀요 그냥?
일로는 원래 센터 여기 있어야죠.
쫓아가야지.
아니야, 너 거기 센터 있어야지.
네.
성근이 형, 볼은 좋아요. 괜찮아요, 좋아. 아주 좋아.
볼이 좋으니까 치는 거야. 볼!
밑에 거를 그렇게 올려.
인간이
밑에 거를 여기서 올려.
영혼을 끌어올리는구만.
형, 천천히, 그냥 천천히.
홈런이다! 넘어갔다!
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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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야. 대야, 이리!
이리 이리 이리.
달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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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와.
뭐해?
달려와, 해야지.
갖고 있으면 안 돼.
명령이 명령이. 안 던져.
아니 자꾸 왜 안 던져? 이루라니까 이루.
이리 오든가 아니면 가서 던져 빨리 던지고.
안녕하세요.
원아웃.
아, 정신 안 차리네 정신.
주자 일루.
주자 일로.
자, 원아웃 주자 일루.
자, 플레이볼.
영선아, 잡으면 커버 들어가라.
앞에 앞에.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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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거기서 시작해. 진우야, 거기서 시작해.
형 베이스 안 밟아도 돼. 우리 팀은 다 베이스에 집착해. 베이스 집착 3. 뭘?
못 쳐도 돼.
퍼스트 들어가, 퍼스트 들어가, 퍼스트. 태그. 오케이, 스톱.
파울. 나가서 잡았어. 파울.
아, 손 맞고 나갔어요?
나가서 잡았어. 나가서. 안에서 잡은 것 같은데?
언제 네가 판단해라.
나가서 잡았어. 나가서.
원재 형 잘 봐줘야지.
당황하셨어요?
그래.
내가 조용히 하고 있었으면 <laughs> 왜 조용히 하고 있는지 알 거 아니야.
왜?
어?
그래. 자, 내가 직접 허리 숙이고 다리 풀어. 공 간다.
양심도 없어.
너?
어? 심판님 카운트요.
원 스트라이크 투 볼이요. 네.
갑자기?
소리.
하나 갈르자.
세게 던질게.
하나 갈러.
형님 자 이거. 아우 나이스.
야, 베이스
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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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
맞았어, 맞았어.
서드가 서 던져 너 던져 그냥. 서드가.
나이스.
어이 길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하필 베이스 딱 맞냐?
아, 잡았어. 아니, 내가 밀려서.
시네로가 끝났다 끝났어. 베이스 맞으면 거의 베이스 맞으면 거의 태워.
아, 줘봐. 좋은 걸로.
야, 가까운 베이스 찍고 퍼스트.
영어 1, 2로.
아, 눈이 안 보여.
내가 더블 있다.
생각하고 생각.
안경 써야 되나?
뭐하냐? 너 백내장 수술해야 돼.
뿌옇게 보이면?
어?
뿌옇게 보이면?
어, 아 근데 이 나이에 뭐 백내장이 없어. 형님 이거?
어, 뭐야?
아, 그렇지.
볼 아니야?
되는 날이네.
스트라이크 콜 좀 크게 해주세요.
됐어.
네.
뭐예요? 방금 볼이에요?
스트라이크.
왜?
그렇죠 볼크.
춤 춰라 뒤에서.
아, 왜 자꾸 딴 생각하지? 거의 못 차렸어.
아하, 뻔뻔.
야, 내야.
왜? 이게 뭔데?
예, 알겠습니다.
그냥 말로 해.
예, 알겠습니다. 너도 전진이래요.
너도 던지?
그렇지! 들어갔다. 젠장.
아, 이거 던져?
살짝 있었어 깊어서.
야, 투.
투.
아주 좋았어요. 아주 좋았어. 자, 내야.
볼 퍼스트.
그거야.
투.
아, 좋아!
볼 퍼스트 투.
가까운 베이스!
네, 가까운 베이스요.
넌 퍼스트 해도 돼.
서드 던져도 돼. 오, 야, 언제 볼 못 잡어.
아, 이게 손이 아파. 이거 이마트 포스를 하고.
잘 잡아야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사기꾼들이야.
아우 들어.
좋아.
저거는 어디까지 내리는 거야? 아, 양심 없냐고.
퍼스트!
은우야, 은우야, 두 번째 기회다.
어?
그렇지.
너야, 여유 있으면 두 손으로.
예.
네, 그 뒷팀 안 와가지고 이미 조금만 더 할게요.
아까비, 아까비, 아까비.
일루 형이 아까 혼자서 주자가 있으니까 여기 팀 보고 있다가 수비 왼쪽에 여기.
야, 빨리 준비해라.
들어 나가야지.
저 아까 이렇게 있다가 오른쪽 조용히.
아, 이렇게 있어야지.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하면서 앞에 여유 있으면 두 손으로. 흘리면 여기다 이렇게.
베이스 맞구나.